올해 고삼인 친구들과 달리 이 학생은 재수학원에 다닙니다. 수능 공부에만 집중하기 위해 지난해 말 학교를 자퇴했습니다. 다음 달 고졸 검정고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상위권 애들은 다 정해진 상태였고 너무 늦었고 내신 따기에는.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치르는 수험생 규모는 이천십팔 학년도 만 천여 명에서 지속적으로 늘어 지난해 이만 명을 넘었습니다. 수험생 백 명 중 자퇴생이 네 명꼴인데 올해 대학 입시에선 삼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교과 시험은 기본, 학생부 전형 대비를 위한 각종 수행평가와 봉사, 동아리 활동까지 숨막히는 내신 경쟁에서 불리하다고 느낀 학생들이 학교를 떠나 사교육 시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퇴를 할 때 부모님한테조차도 응원을 많이 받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오락가락 정책도 혼란을 키웁니다. 고일부터 도입된 내신 오 등급제에선 일 등급에 들지 못해 자퇴를 선택하는 학생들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만약에 못 들어온다라고 하면 삼십사 퍼센트 구간대 학생들과 동일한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 서울 소재 대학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그럼 이런 상황들은 계속적으로.
최근 일부 대학에서 검정고시생의 내신 환산 비율을 낮추거나 수시 지원 자격을 제한하고 있다는 점 등을 신중하게 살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KBS 뉴스 이수민입니다.